저희가 궁금한 건 내 개인적으로 이제 내가 이제 퇴직연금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 필요하다고 치고 퇴직연금을 시작을 하려고 그러는데 뭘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잖아요.
네.
일단 제가 또 주워들었던 거는 내가 벌어들이는 돈의 30% 정도는 저축을 해라.
음.
30. 소영 씨 얼마나 하고 있죠?
저요?
3%는 하고 있습니까?
3% 정도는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게 그냥 저도 모르게 나가는 이렇게 저금되는 돈이 있어가지고.
아,
아,
네.
빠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 봐, 진짜.
잊고 있어야 되는 거야.
잊고 있어야 돼. 지금 생각났어요.
그러니까.
잘하고 계시네요.
저는 심지어 그 왜 적금 통장 같은 경우는 통장을 받잖아요?
네.
그러면 제가 기억을 못하는 곳에 그냥 넣어놔 버려요. 그러니까 못 만지게, 제가.
통장 말고 요즘에 스마트 뱅킹 되는데 왜
그것도 있지만 통장으로 맨 처음에 이제 통장을 만드니까 스마트 뱅킹은 일부러 안 하죠.
안 하는 거지.
안 깔아놓고? 그거 못 찾으면 그럼 돈 못 찾잖아요.
아, 그게 아니고 이제 그 이유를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나중에 보면 되니까.
네.
그래서 만기가 됐다고 연락이 오더라고요.
다 소영 씨 같지 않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다 소영 씨 같지 않아요.
네.
방법이 다 있어요. 네.
아, 방법이 있군요.
그럼요.
그러니까 궁금한 게 우리가 30%는 저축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러면 퇴직연금은 얼마나 더 이렇게 하면 좋아요? 내가 버는 돈에서?
네, 그래서 보통은 이제 그 저축하는 돈에서 그러니까 30%에서 한 30% 정도를 이제 보통 연금에, 퇴직연금에 할애하시는 게 좋은데요. 사실은 근데 이제 제 주변 사람들, 뭐 제 친지나 뭐 친구들, 그다음에 동료들이 물어본다면 일단 저는 최대한 넣을 수 있는 만큼 넣으라고 합니다. 예, 왜냐면은 그 세액공제가 연간 최대 900만 원까지 되기 때문에, 네.
오, 많이 된다.
어머머머머, 진짜 많이 되는데?
그래서 일단 소득이 있으면은 그리고 저축 여력이 된다면 900만 원까지, 연간 기준으로 900만 원까지는 퇴직연금에 넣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 이거 괜찮다.
그러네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 국민연금도 일종의 퇴직연금 아닌가요?
맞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나도 들은 적 있는 것 같아.
뭐요?
이게 뭐 노후 소득 보장제도라고 3층에 있잖아요.
<laughs>
3층에 있다고요?
3층, 네네.
아, 3층에 있어요?
예. 아, 어디서 그러니까 주워 들은 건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확실하게 들었네요.
그렇죠? 네.
네, 3층에 있더라고요.
본 건 아니야, 확실하게.
네.
노후 소득 보장제도인데 3층에 있어.
근데
왜 3층에 있죠?
3층에 있어. <laughs>
아니 그러면 이 말을 좀 해석을 해보면 노후소득 보장제도 3층이라면 약간 이거 계단식으로 되어 있어서
그래. 보장제도. 그래, 저렇게 생각하는 게 정상적인 거예요, 소영 씨.
3층 연금이란 용어는 맞고요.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3층 건물처럼 나의 연금을 그 단계별로 적립을 해야 된다라는 건데, 일단은 1층이 그 기본적인 생활을 보장해주는, 그리고 국가가 보장해주는 국민연금.
네.
아.
국민연금.
예, 그 다음에 2층이 회사에서 적립을 해주는 퇴직연금.
네.
아.
이제 요거는 이제 국가가 보장하는 거에 더해서 이제 퇴직연금 엎어지니까는 조금 더 안정적인 노후 생활이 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리고 조금 나중에 난 풍요로운 노후 생활을 하고 싶다 하면 이제 그 3층으로 해서 개인이 직접 납입하는 그 개인연금, 연금저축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 그런 것들이 이렇게 구성이 돼서 3층을 이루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국가보장, 기업보장, 개인보장 이렇게 나뉘는데 거기서 프리랜서나 개인 사업자들은 이제 2층에 없으니까 바로 3층으로 가면 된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아니 근데 국민연금도 있고 퇴직연금도 있고 그런데 왜 굳이 개인연금을 또 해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직장인분들은. 네.
그러니까 보통 이제 말씀을 드리면 그 얘기가 100% 나오는데요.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보통 이제 일반적인 이제 프리랜서랑은 조금 차이가 있겠지만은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그 주된 직장, 내가 현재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 저희가 지금 다니는 회사에서 퇴직을 할 때의 나이를 생각을 해보면 대부분 50대 이제 초중반 애들 많이들 퇴직을 하세요.
그렇죠.
근데 사실은 국민연금을 받는 나이는 지금 이제 60세가 넘어서 65세부터 시작이
60세 이후.
65세, 65세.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주된 직장에서 퇴직을 하고부터 국민연금을 받는 나이까지의 기간, 10년이 넘는
십몇 년.
공백 있잖아요.
이야.
기간이 소득 공백기가 생깁니다.
맞아. 갑자기 여기서요?
공감이 너무 된다 갑자기 듣고
예, 예.
아, 네.
나니까.
이 소득 공백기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사적연금이 없다라고 했을 때는 물론 뭐 계속 일을 해서 돈을 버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주된 직장에 퇴직한 이후에는 그러한 소득
공백.
쉽지 않죠.
활동이 사실 상대적으로 다운그레이드 될 확률이
네.
그럼요.
높잖아요.
쉽지 않아요.
그러면은 그 시기에 사적연금이 없다면 이제 굉장히 조금은 불편한 상황이 되는 거죠.
그렇겠네, 진짜.
맞아요. 아니 그 시기가 되면은 진짜 자녀들 결혼도 시키고 뭔가 이제 조금 이제 퇴직했으니까 여행도 가고 싶은 그런 시점인데 돈이 없으면 진짜
맞아요.
목돈 들어갈 일이 많이 생겨요.
당황스럽긴 하겠어요.
그때쯤 되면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한 1년이 공백 기간 동안 그래서 막 치킨집을 여시고
<laughs>
맞습니다.
왜냐면 뭔가를 투자를 해서 뭔가를 해야 될 것
뭔가를 해야지.
맞아.
같거든요.
네.
한 방 뿔려야지.
만들어
100세 시대인데 그동안 <laughs> 이걸 가지고 퇴직금을 가지고
그렇죠.
네.
100세까지 내가 누릴 수가 없잖아요.
살아야 된다. 맞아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연금을 이렇게 인출해서 쓰는 그 일이 많이 생겨서 좀 안타까운 일이 생기는
네. 맞아요.
맞아.
거죠. 네.
진짜 안 쓸 수도 없고 그래서 목돈으로 모으는 그 용돈을 연금이랑 완전 다르게 생각해야 되는 거겠네요.
그렇죠. 목돈을 모으는 용도랑 연금을 네, 완전히 그냥 다른 거죠.
아, 그치. <laughs>
그러니까 목돈이 필요한 용도는 따로 먹고 연금은 연금으로 그냥 묵혀두고 이게 되는 겁니다.
네. 아.
이제 뒤에 우리 인생의 타임라인 이렇게 그려보니까 그래, 그때쯤 되면은 내가 이 돈이 필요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확실하게 확 들어옵니다.
그니까.
이쯤 되면은 그래, 퇴직연금이 필요한 건 알겠다 하시는 분들은 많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알겠는데 그래서 뭘 어떻게 하라는 건지
아,
그러니까요.
<laughs> 이런 고민을 이제 하실 것 같은데 사실 뭐 IRP 계좌 정도까지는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일반적인 분들도 뭐 들어봤고
그치. 맞아.
네.
광고도 많이 나오고 하는데 여기서 저도 이거 처음 봐가지고 DC, DB 이런 용어가 있어요.
<laughs> DB. 네. 네.
이게 discount랑 데이터베이스는 아닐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네.
디스카운트.
<laughs> 그러면은 <laughs> 이런 게 나오면은
좋네요.
네.
뭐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아우, 너무 머리 아프다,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오늘 저희가 확실하게 좀 외울 수 있게 해드릴게요.
네.
DB랑 DC 두 가지가 있는데 좀 외우기 좋게 한번 따라해 보시면 절대 안 헷갈리실 것 같아요.
네.
네.
단단하게 버틴다, 되게 씩씩하다.
단단하게 버틴다.
되게 씩씩하다, 단단하게 버틴다.
네.
버틴다 아니고
버틴다.
버틴다.
<laughs>
아, DB여서 단단하게 버틴다.
되게 씩씩하다.
DC여서 단단하게
D에 씩씩하다, DC가.
되게 씩씩하다.
DB를
<laughs>
되게
먼저
그러니까 뭔가
씩씩하다.
말씀드릴게요.
이게 이렇게 익숙하지가 않은 거예요.
아니 왜 씩씩하다.
기다려.
네.
이렇게 적으면서도 기억을 못하면 어떡해요.
IRP 자체도 사실은 저희가 프리랜서니까 퇴직연금을 받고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아예 없지.
그러니까 그것도 생소한데 어쨌든 DB, DC를 알려주.
네.
이건 그래도 오늘 갈 때 기억하고 가야잖아요.
자, DB가
그치, 새겨야
단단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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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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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요.
DC가
DC가 되게
되게
되게 씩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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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겁니다.
단단하게 버틴다.
네.
단단하게 버틴다, 되게 씩씩하다. 이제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이제 DB는 제가 단단하게 버틴다라고 했잖아요.
네.
디귿하고 비읍으로 해갖고 이제 외우기 쉽게 말씀을 예, 초성으로 외우기 쉽게 한 건데,
네. 초성이네요.
쉬운 거야.
그치.
그러니까 DB는 이제 딱딱하게 단단하게 딱 고정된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
그러니까 저희가 퇴직할 때 보면은 근로 연수랑 그 평균 임금을 곱해서 퇴직금을 이게 주거든요.
네.
이거는 이제 사용자가 딱 그 회사에서 딱 고정해서 갖고 있다가 퇴직할 때 이렇게 내주는 거라서 이게 중간에 인출이 하거나 이럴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내가 뭐 운영을 하거나 이렇게 손댈 수도 없고 딱 고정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단단하게 좀 버텨주는 걸 DB라고 하고요. 이걸 내가 좀 잘 운영 그냥 회사에서 정해주는 거 말고 조금 받아가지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내가 직접적으로 좀 씩씩하게 운영을 해보겠다 싶을 때는 DC로 전환을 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되게 씩씩하게 내가 스스로 운영을 하고 상품도 선정하고 이렇게 조정을 해보고 또 중도에 또 필요할 때는 약간 뺐을 수도 있고 하지만 이제 내가 운영한다는 것은 손실이 날 수도 있고
네. 네.
아, 그치.
<laughs>
약간 저도
그렇죠.
또 되게 이익이 될 수도 있고.
지금 얘기해 주셨을 때는 아, 난 DC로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이게 약간 리스크가 클 것 같다라는
네. 네. 네.
그러니까.
생각이 들어요.
네.
원금도 디스카운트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DC가 돼버릴 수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DC로 하려면 자기가 공부도 좀 더 많이 하고 투자 교육도 받고 해야지만 되게 씩씩하게 운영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DB로 가야 되겠네요. <laughs>
나도 D, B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예, 되게 씩씩하다는
자,
아, 그럼요.
저는
가야죠.
소영 씨, DB,
단단하게 버틴다?
DC.
되게 씩씩하다.
아, 본인은 DB로 해야 돼요, 그렇죠?
아, 감사합니다. 저는 단단하게 묶어놔야죠.
네.
예, 안 그러면 다 써요, 또 양도.
그러니까 소영 씨는 그냥 손발을 묶어놔야 돼요.
그렇죠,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게.
입도 묶어놔야지.
그러면 돈을 못 벌죠. 아, 다 묶어놓으면 그러면 돈을 못 벌어요.
아, 맞네요.
이 친구는 일단은 풀어놓고 하지만 돈은 묶어놓고.
그치, 그건 뒷주머니 잘 차고 있어야지.
그럼요, 그럼요.
쓸 때만 묶어놓고.
그러면 뒷주머니는 왜 이렇게 찰랑거리는 거예요, 도대체?
쓸 때만 묶어놓고. 왜냐면 제가 시집을 이렇게 가잖아요.
<laughs>
근데 전 아직 시집 안 갔으니까 언니들한테 들으니까
네.
예.
아.
결혼하기 전에 뒷돈 챙겨놔야 되고 노후 준비도 남편 몰래 해야 된다니까.
아, 야, 아니요, 아니요. 그럼 내가 뭐가 되니? 자, 우리
<laughs>
아, 남편분이 보시겠구나.
소영이가 말이죠. 아, 예, 예.
형부 죄송해요.
아니요, 우리 다 친하니까.
네.
아, 우리 이제 <laughs> 소영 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좀 이렇게 잘 쓰는 형이에요. 돈이 들어오면 이거를 약간 모으기보다는 잘 쓰는 형이에요.
맞아.
그러다 보니까 결혼을 할 때 결혼 자금이 또 목돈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그때 그런 순간을 위해서 좀 돈을 모아놔야 된다. 그리고 하나 더 나아가서는 내 돈을 좀 가지고 있어야 내가 일을 하지 않을 때 조금 쓸 수 있는 비용들이 필요하다. 그래서 약간 돈을 모아놔라라고 얘기를 했지, 그러니까 뒷주머니를 차라라는 <laughs> 얘기는 절대 하지 않았어요.
아, 이 얘기를 이렇게 길게 한다고요? <laughs> 아, 나 뭔 얘기 하나 했네.
야, 그러니까 네가 표현하기 이렇게까지 포장을 해야 되는 내용인 거예요, 지금 소영 씨.
예. 아, 포장을 해야 되는 이야기였어요?
제 남편이 보고 있다고요.
그래요.
아, 보고 있고.
포장 완료, 박수.
예. 포장 완료. 박수!
저는 없어요.
<laughs> 예.
뒷돈 없어요.
예,
없어요, 없어요.
형부!
뒷주머니가 없어요.
없어요.
형부. 뒷주머니 뚫려 있어요, 지금.
근데 있잖아요. 요 방송 후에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네, 몰라요.
<laughs>
이제 빨리 우리 노후 관리해야 돼.
그만 좀 때려요, 그리고.
여기가 멍들겠어요.
오빠가 여기 있었어야 되는데요. 너무 아쉽습니다.
천만 다행입니다.
예.
네, 아이고 세상에. 우리 소장님, 많이 어지럽지 않으시면 <laughs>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더.
<laughs> 아, 예, 약간 예, 살짝 옆길로 샌 것 같은데.
네. 네.
일단은 이제 퇴직연금 자체가 장기간에 걸쳐서 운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수익률에 대한 복리 효과가 투자 기간이 길어질수록 더 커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편적으로 보면 일단은 이제 DC형 같은 경우에는 그 수익률이 날 수 있는 확률을 조금 가지고 있는 거죠. 대신 이제 운용할 자신이 없고 그 다음에 조금은 안정적인 것을 선호를 하신다면 그 일단 단단하게 버텨주는 DB형을 선택하시는 것들이 방법이 되겠습니다. 아, 그렇다고 이제 DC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 모든 그 투자 대상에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퇴직연금이기 때문에 너무 그 변동성이 큰 투자는 이제 위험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배제를 해서 뭐 약간 전환사채라든가 뭐 특별자산 펀드 같은 조금 고위험 금융투자 상품에는 제한이 좀 돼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걸 잘 이용을 하시면은 DC형 같은 경우에는 수익률을 잘 관리를 하셔서 나중에 그 은퇴할 시점에 됐을 때는 꽤 많은 퇴직연금 자산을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이제 제도인 거죠.
그러니까 저희 같이 프리랜서들은 DC나 DB를 할 수가 없는 거죠.
네, 이제 일단 DC나 DB는 직장인 가입자들이 이제 회사에서 퇴직연금 제도가 도입이 돼 있으면 선택하는 거고요. 이제 프리랜서나 개인 사업자들은 대신 IRP를 통해서 퇴직연금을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